When I think about the way we used to be, when I think about the things we took from me I know that I am so much bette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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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hen I look Got at it. what I've done, what no have when I look at what I've won, I've come so far. I know I am wow. so much better. Funny, funny. Baby, a thinking about the way that you know me Bye, Oh, broke down to us And not a single cloud in the sky If I could go back in time I'd pack my bags right now If I could play back rewind I wouldn't think twice The oh, clouds and the dust shirt. I couldn't have a time Are you and me, we're 와인하고 샴페인 하나 가져온 거 이거 가볍게 먹게 응? 네, 진판티를 하나 오, 이게 내가 와인 야외 아웃도어에 좀넣어야 아. 되겠다 그거 말아고전화드려드릴게요 <laughs> <laughs> 구독자들 입에 한번 적혀줘야겠다 이거는 내 네. 매운 네. 음식이야 네. 네. Ah, yes. this just a dream I'm a cloud in yeah. oh, I I pack my bags right now. If I, could play <laughs> play back my life. I wouldn't think twice a pair of jeans and a dusty shirt. We didn't have 오리는 사람 없으제목야지 아니 <론> <쉬세>. <웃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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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키멘트 지금 그러게 아져있어요아진가 기억나는게 아니었다고 살루트 아모르티네로 살루트 반갑습니다 비비 받으세요? 아주 좋아요 um, 했을 때, 그 했을 때그 핀초 거리 딱바스파 <Marvinflanzen> 이 바스크 지역에서 계단 안으그 손바퀴

니다 찍는 거죠. 아, 찍는 거죠. 찍는 거죠. 이렇게 찍는 컴을 일으우십시오. 거파인더는 그렇게 멀리 보지 않아요. 아, 얘가. 진짜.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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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감정이게 이... 있어. 어떤... 이 굉장히 좀 좋은 내용인데 서두르지도 말고 멈추지도 말아라. 젓가락이... 좀 와인? 내가 저기 냉장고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내가 마이애미에 갔을 때 가격이 거기 랍스타 집에서 먹으니까 가격이 되게 비쌌어 근데 너무 맛있는 거야 음, 뭐 이렇게... 이렇게... 자... 고요감사습니다거 어디서 오는지 모지만 술. 술아 네. <웃음> <웃음> 수원의 팔색길이라고 있어. 수원 시내를 불치불기 불치. 옛날에 정조여 대왕이 그 사도세대가 아버지가 정말 가슴 아픈 과거에 잘못됐던 자기 아버지를 다 그렇게. 멸치 <불치> 무기 자~ 살로우달로잘안 들어오는 안것 같아요. 스타콤에 싸는 드라마가 진짜 디네로 하 아모르 살로우 디네로우 맛있는 음식, 음식 앞에 있으니까 너무 좋네. <laughs> 펼쳐져 있는 자연이 더 좋고, 삼박자가다 맞으니까 너무 좋네. 작년에도쟤네들 왔었어. 와인은 응. 어. <laughs> 가 <laughs> 음. 어, 맛있다. 응. 어, 맛있다. <laughs> 응. 건강해 양보했다. 아. <laughs> 이날가참 좋다. 제가 직접 농사지은 아, 좀 음. 연못 비슷한 거좀 지저분한 데다가 이렇게 많이 지워가지고. 툴리오 음. 아, 아. 이그레샤시가 부른 노래인데, 원래는 이것도 아르헨티나의 탱고음악인데, 음. 아디오스 음. 빰파미야. 이게 음. 술래 아, 길이잖아 음. 아, 음. 예, 술래. 파이트리스트 신청하면은 e d m 같은 거 있지 않데 이 진짜. 아, 진짜. 아, 아, 진 아, 진짜. 아, 좋 아, 진 아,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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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진짜. 아, 진짜. 아, 너무 맛있어 보인다. 음. 이 평온한 금요일 오후에 캠핑장에서 이 먹게 되는 이 라면의 맛. 아, 농심 보고 있나? 완성은 뭐라고요? <laughs> 부러워요. 아. 아이고. 시 어떻게 처음에 알게 됐어, 이게? 와, 여기. 와 아직도 여긴 날씨가 좀 추워서 그런지 벚꽃이. 오, 저거 봐. 야 벚꽃이 이런 팀 속에서 어, 이 침엽수림 사이에 이~ <웃음> 어. <웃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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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어떻게 이게 벚꽃 안에서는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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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되게 서치해가지고 그러면 이쪽 길인데 선택을 해라 그랬더니저 멀더라도 저 가면 방이 없 있지 않을까요? 막다가 보냈지 다예 아, 거기가 현지가 이제 아침니까 이너 남기는 음, 막 연락 막 근데 좀 훈련 내용이 조금 뭐 그런 거막 올려놨어. 네, 네. 제가 가입을 안 해서 확인을 못했어요. 그리고 베스트 블로거 <laughs> 이벤트입니다. 오늘은 헌할까아 지금... 지금... 아, 그래요? 나... 절대란이었어 응. 허니 이칩막 애들 네. 유행했잖아. 네. 말고 자연의 소리를 좀 듣자. 소쩍새. <laughs> 음. 이게, 음. 요 근래 영상에서 이, 이 이베리코 돼지 뒷다리 살로 예. 그 염장해서 만든 거가 이거 뭐 당근인 줄 알았죠. 그렇죠. 이게 그 그게... <laughs> 머스터드 치즈. <laughs> 이거는 꼭뭐 자몽 같은 느낌. 음. 아. 아니 야. 아, 훌륭하다. 감각이 팍팍 말라갖고 와아 팍 밖에서 또본나 살룻! 아이 뭘 까먹냐 향이 좀 강하고 와르르 해가지고 어, 이렇게 막 단체로 있어. 갖고는 있었지 네. 지금 충성자들하고 보니까 자, 아래 좋아요 구독 <laughs> 네. 그리너리입니다 대조기법에서 정말 초자연적 관점에서 이렇게 하니까 유럽에서 치즈 만든 거 하고. 좋아요. 그 딱두 알이야. 제가 아, 3일 동안 여섯 분 보았습니다. 하려고. 아이 정성을 어떻게 해야 되는 거야. 이게 그 비싼 거는 또 되게 비싸다고 이거 얼리는 거가. 근데 네? 이 요즘은 알리 알리가 그걸 하고 있지만. 그거를 시나. <laughs> 보느냐를 물어본거였지 그건 아마 못보실거예요 그러니까 프리미엄 있으셔도 프리미엄이라 그거 나아요 나도 이거 샀는데 어 그래요? 와 와우 펀 날라가는게 보는거는 7만 얼마고 <laughs> 무조건 가야겠다 무조건 가야 돼. 다 그래 그 한참은 보도가겠다 막 튀길 거라. 무슨 네. 탈실래요? 네. 아, 아니 네. 이게 나 아까 그게 나. 저는 이게 나은 거 같아요. 이집에계시 면, 빨리, 노아가 빨리. 우리 아버지도 하시던일딱 끊으시니까 그 이렇게. 슬프게 아트로도이 집에서. 이이집이제뭐 신나는 노래 에서이 집에서. 이 집에서. 이 집에서. 이 집에서. 이집에 너무 막 가슴을 그, 파는 거를. 그, 고통 잘하는 게 아니에요. 비긴노기 커피를 한잔 해야 되겠다. 여기 뭐 <laughs> 말하는지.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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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연하니까 조금 낫다 아이고. <laughs> 아. 오 어. 오늘 조금 늦게 가. 음. 다음에 저 같이 가기 전에 이거 하나 사야 돼. 더 팔팔 끓여야 돼. 그쵸? 그렇죠. 음. 음, 아요 그래가지고, 제일 처음에는 밥이 막설리고 뭐가 안 되고 하니까. 몇뜬거 같지, 찍을... 그래? 아, 튼튼할 것 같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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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맛있다. 그러 음 맛도 좋 맛도 좋고.

이 야생에서는 이렇게 내려 먹어야. 아, 아유, 그건 뭐예요? 머리. 어, 아, 까주세요. 오마이갓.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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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압력이 대단하시네. 오. 성남자. 짠. 오. 또 레포 새 l 유럽 a o n 얘가 보니까 그이 찾는 길 거기서서 나만이 너를 돌아보는 내일을 약속해 이 순간을 사랑하는 나.